경주시 감포읍의 대구떡집. 이 경주시 감포읍 입구에는 감포 공설시장이 있습니다. 매월 3일과 8일로 끝나는 날 들어서는 5일장은 물론이고 매일 상설로 문을 열고 있는 감포시장. 어느 시장보다 먹을거리가 풍부한데요. 시장이 정문으로 들어서면 우리 전통 음식인 떡을 만들어 파는 대구떡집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감포는 물론 인근 동경주 지역에서 떡맛이 좋기로 소문이 자자한 곳인데요. 최학형 사장은 감포 공설시장이 현대화 사업을 마친 11년 전부터 이곳에서 떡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떡집을 처음 열고 나서 초창기 4년 정도는 최 사장이 매일 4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일에 집중했던 것입니다. 또 시장에 쉬는 날이 없어 돈을 벌리는데 벌어둔 돈을 쓸 시간이 없었다고 말했는데요. 그때 저축을 많이 해 지금은 여유가 생기고 안정이 됐으며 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아져 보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대구떡집, 절편, 인절미, 약밥, 팥시루, 영양찰떡, 송편 등 20가지의 떡을 만드는데 그중 영양찰떡은 식사 대용으로 많이 찾고 있으며 택배 물량도 많은 편입니다. 주 고객은 주민들과 인근의 사찰, 교회, 성당 등으로 특히 동지나 초파할 때는 잠을 한숨도 자지 못하고 누님과 이 조카들까지 총동원돼 이틀 동안 사찰의 주문 물량을 맞추기도 했답니다. 아무리 바쁠 때라도 최 사장은 각각의 떡을 찌는 시간을 철저하게 맞춥니다. 이 설탕과 소금 등 감미료도 계량을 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맛이 한결같습니다. 최 사장은 도시나 고향이 아닌 곳에서 떡을 만든다면 대충 할 수도 있겠지만 고향 사람들의 입에 들어가는 음식이라 생각해 최선을 다한다고 말했습니다. 최 사장은 앞으로 고향 감포 특유의 맛을 내는 미역떡과 전복떡을 개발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미역 엑기스를 추출해 바다 냄새가 물씬 풍기는 떡과 이 전복의 풍미를 고스란히 간직한 떡을 만들어 감포의 특산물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했습니다. 이 콘텐츠는 주 한수원 월성원자력본부와 함께합니다.